헤드셋이 이상하다.
응?
이어폰 이상하다.
왜 이상?
오는 거 같은데 아닌가? 온다, 온다.
나 왜 안 보이지?
짭스나 가나?
아, 왼쪽 나는구나.
왼쪽. 우리 뒤에도 하나? 한 팀인 듯? 쟤 짭스나여 가는데?
하나 짭스나, 하나는 아파트 쪽.
위에 둘.
왼쪽 돌 뒤에 하나.
네 명?
아파트
1, 2, 3. 5명? 뭐냐 얘네? 이상하네. 3, 2, 2로 찢어졌네?
다시 다시 타고 어디 간다.
진짜 들어왔나? 오케이인데?
400기.
도망가는데요?
100.
싫어? 먹었나?
건너편에 사람 있긴 함.
다시 오는 소리.
이쪽, 이쪽 라인에 사람 있긴 해.
뭐야 얘.
나왔어? 가야 돼?
갔어 갔어. 간다.
이 친구 왜 안 오?
뒷꿀집. 아니다. 앞에 꿀집 안 먹힌 듯?
내렸었는데 타고 갔나?
한 팀 더 있지 않아?
공포 맵이 돼버렸네.
베릴. 치크 패드 필요 없나? 아, 씨.
헤드
그렇죠. 아,
와, 왔다. 누가 왔다.
맞다.
아까,
하이.
어딘지 몰라서 못 찾은 거 아니지?
이어폰이 이상하다.
치크 패드 필요 없으면 버린다.
예, 예. 어?
와, 뭐야, 얘.
뭐야?
살려놨구나. 1번 핑.
할 수 있나?
아니, 못 살리.
이씨.
쪽으로 온다. 너 쓸큰?
저 쓸건 옥상 올라가지는 집인가?
아니, 아니, 옥상. 쓸큰 1층에 있어.
보이는 게 없네?
챙겼네. 메모리판. 한창.
아이, 쌀인데.
한창 필요하신 분.
아, 필요해.
저, 스물력 있어요. 바꿔드림.
이쪽에 두 개.
아, 우리 북한맨 2명이나 되네.
아우.
아? 저리고.
개소리다, 왜?
아, 왜 자꾸 들리는 거? 이어폰 이상한데?
아니다, 내 목소리를 그냥.
수연이 건물 안에서 죽은 건가?
아니, 아니, 나 밖이야.
어,
저거 뭐, 배너 물어 가야 된다, 진짜야.
밖에 어디서 죽었어요?
알았어.
제가 밖에.
아니, 저기 있을 수도 있어.
정면 조심.
여기 배들 있고. 부스스인데? 층이?
쌌어. 수현 시체 어디?
연막 핀다, 연막 핀다.
나 1번 핑, 저,
카페, 카페, 카페. 카페 안에 있어요?
정확히 1번 핑에 있긴 함. 안에 아니, 밖이.
카페 앞에 연막 펴놨어요, 얘네.
그 뒤에 상자 뒤.
뭐야, 이거 아닌데, 1번 핑?
거기 맞죠? 거기 있잖아, 앞에. 그 앞에 상자
여기.
아,
있잖아.
연막 폈다.
내 앞에
우리 거.
소리?
아니, 총이 배율이 이래.
어?
어우, 씨.
또 온다.
연막 쪽으로 못 가는 중?
드셨어요?
응, 먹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뒤로 빼, 뒤로 빼.
이 차가 없어서 이쪽 라인 가야 돼. 어쨌든.
얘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위치를 몰라서.
어.
일단 나도 본 거 한 마리밖에 없고.
화력이 좀 딸리는데.
넘어서 살리는 거 있네.
아마 살리는 데는 대기 중일 거야. 다른 데 가서 살려야 될 거야.
아이, 총이.
밀베라 빼는 것도 맞는 듯.
하나 갖고 올게요. 연막 누구예요?
내 거 총 없다.
아야, 나야.
내 거 총 없다.
아니, 내가 배율 잘못 떨궜어.
보정기 필요하신 분, 버려.
보정기 필요.
아, 들고 있을게, 들고 있을게.
무기 없으면 버려도 돼.
아, 아니다. 그거 찾아야 되는 거야, 이거 차.
어, 차가 없다?
뒤쪽, 경찰서 쪽 없나?
어. 일단 가면 여기랑 여기밖에 없네.
그, 차고지 안 가고. 어디 없었던 것 같은데.
없네. 저기 고젠 보러 가야 되네. 1번.
야차고 한 개였나? 야세?
어, 하나밖에 없어. 1번.
같이 뛰어야 되나?
차를 구해야 돼.
가는 길에 하정 앞에 그 랜덤 봐야 될 듯. 힘든 싸움.
아,
차 있는 거 아이가?
방금 있는 것 같았지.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있어.
차 타고 가야겠다. 멀다. 이런 데도 차 없나?
어.
학교 쪽으로 없나 보네.
하정 쪽에 어디 있어요?
하정 입구 1번 핑. 렌젯. 안 보임. 쟨 안 돼.
누구는, 어? 누구는 비오 타고 가고, 우리는 <laughs> 튀어다고.
아, 발견.
한 명 탔네.
아, 먹었다?
앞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있어?
아니, 내가 잘못 봤나?
살리러 들어가도 되나? 아이가.
네, 들어가세요. 저 오토바이 갈.
1토바인데?
아, 갈게, 갈게, 갈게. 내 차 있.
여기로 가던 길 아이가.
<laughs> 그러네.
고고고.
앞에 오토바이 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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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이 살려야 돼. 한번.
일단 먼저 들어가 있을게.
어, 앞에 메인도로 차.
앞에 차 지나간다. 메인도로 차.
아미 싸우는 거가.
막아놨고.
어, 씨.
야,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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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그걸 헤드로 맞춘다고?
와, 일단 살려.
확킬 찍으러 오나?
아니, 갔어.
아니, 아니, 안 갔어요.
갔어.
오토바이가 차?
차 아니지 않나?
저기 누워.
살려봐. 차 많은데?
걔네들 차 타고 갔었거든?
네, 갔어요, 갔어요.
그, 아미 오토바이 어딘?
앞에 누워있더라.
차 타고 앞에 차 더 있더라.
가세요, 가세요. 저 차 타고 갈게요.
야, 굴러갔어, 니 차.
잠시만, 저 구상 좀 먹고.
왼쪽 통다 중이다.
오토바이 타고 앞에 거 타면 되겠네.
갑시다, 갑시다.
스페이스가 안 눌러주네. 아이고야.
멀다. 통다 이거, 씨, 어떻게 뚫지?
통다 중이에요?
있을 것 같은데.
왼쪽은 통다 중. 오른쪽은 모르겠다. 난리 났다, 여기 지금.
와, 이 기름 없다, 내 차.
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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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라.
아, 기름이 없어.
차, 차.
앞에 사람 있다. 오른쪽 집에.
아, 봤다, 봤다, 봤다.
어떻게 해요? 세워요?
그냥 쭉 들어가 포. 어쩔 수 없어. 2층.
위에 있다, 2층, 2층. 내려왔다. 정말 차 없나, 쟤네. 움직인다.
근데 저기 고진 자리인데?
한 대. 왼쪽에 하나. 그냥. 또 서클 줄고 있네.
아마 능선 위로 해가지고 그 수영이 쪽 붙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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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수영이 나왔네? 한번 클린가?
어디?
한번 바로 앞집.
어, 나 집 모르겠다. 쏘는 애들은 없는데? 마녀집.
그거 괜찮나?
차 타고 있는데?
여기.
마녀집이야, 그냥. 마녀집 하나 있어.
글라이더 터졌네.
아니면 내 쪽 와, 내 쪽.
하고 있다.
오, 막 14.
왼쪽에 마녀집이가 지금?
왼쪽 오른쪽 많이 하지.
내 쪽.
어제 거기네.
아, 7탄이 많이 없다. 아까, 아, 여기, 아, 암집도 없었거든, 암집도.
아, 들어가자.
스르륵 바꾸실 분.
나 들어가고.
야, 이거 탄차.
나 SR인데 아미 바꿀래?
보정기랑 탄차.
예, 바꿔, 바꿔, 바꿔.
나 보정기 필요 없어.
뭐야, 바퀴 터진다.
우리 차.
바퀴 터진다.
여기 오른쪽.
7탄 좀 드세요. 7탄 그럼. 오케이.
아무 뒤 아니야?
7탄.
어, 내 1번, 1번 대가리 깼는데?
아니면 아미 저 수영이랑 SR 바꿔도 되고.
저 SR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7탄 쓰세요. 7탄 쓰세요. 7탄 100발. 떨금, 떨금.
아, 이거 바퀴 소리 그거 없지?
아, 나 소리키트 있어.
그 바퀴 작업해야겠는데? 그냥 샵 작업해봐.
머리 또 하나 터졌단데. 여기.
오오오.
아, 어, 어, 어.
아, 씨발.
보정기 필요하신 분?
예.
오.
아, 어디, 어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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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한 명 돌았네.
해안가 쪽. 소리.
밖에 위치. 밖에 조심.
있다.
됐다, 됐다. 자기장 중앙.
어때 봅시다. 어이구.
능선이,
지나가, 지나가.
능선이, 능선이, 능선이.
모르겠다.
한 번.
아유,
어어어.
아이고야.
왔다. 이렇게 써. 어.
아유, 씨.
<laughs> 우리 딱 중앙이다.
하이요.
까불면 안 된다, 이거.
그냥 버팁시다. 10호만 안 붙으면 되잖아.
저 앞에 뭐 있던데.
한 매치 여유가 별로. SR 대창 필요하신 분.
전.
니은, 니은.
대체형이랑 보정기.
저 해안가 소리 이거.
약간 여기 1평 쪽.
하나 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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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다.
차 소리. 온다. 해안가 세웠.
어, 씨.
아까 UAZ 위에 능선 세웠다.
1번 핑, 1번 핑. 1번 핑 길리랑 일단 보이는 거지.
연막 핀 거 같네. 연막 폈네.
앞에 마녀집 없나? 조용하네.
모르겠어. 안 보여. 아, 여기서 못 본다. 왼쪽으로 이동.
집 지키면 될 듯.
1번 핑 둘.
저기 한 15초.
이 바퀴 작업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다.
아, 나 밖에 작업하다가 뒤질 듯.
중앙이라서 버텨야 돼.
1번 핑 싸우는 중.
또 걸린다.
나 마실 거 하나만 줘.
사소리.
1평집 나왔다.
자기장 개꿀딱.
아, 다음 자기장이 좋아져야 되는.
19명, 우리 4명.
팀.
7탄 10발만 좀.
여기.
아, 열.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여기 20발.
여기 집 내려와야 되는데.
거기, 아까 엎드려 있길래 했긴 했는데, 방금. 온다, 내려온다.
어디로 내려와? 어?
1번 핑 쪽으로 왔거든? 왼쪽으로 움직였어. 여기 위에 있거든.
하나 더. 위에 있다. 하나 더 내려온다. 왼쪽으로. 1번 쪽으로.
나 식생.
하나 식생.
요 봐줘. 여기서 1번 핑.
사소리.
차 붙는 거 조심.
연막 폈네. 여기 단차 먹은 것 같은데. 위에지?
일단 무시해야 될 듯. 나 뒤쪽 능선 보는 중. 1번 핑.
저 움직인다. 1번.
뭐야, 보급 떨어졌네?
여기.
1번에 있어?
지금 초록핑에 애들 뛰어댕긴다.
씨, 야, 먹을 수 있나, 이거?
우리 또 귀중한
링스다.
어떤가요?
링스 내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능선 1번 쪽, 능선. 앞에 단차 먹었네.
큐, 1평?
1평집도 아직 있다.
해안가하고 3번 핑 쪽 싸우는데?
이거 1평 오는 거 잡아야 될 듯? 1번 핑 오는 거.
응?
한 명 봐주고.
제가 1번 볼게요.
서클 딱 칠 때. 혼자인 것 같은데.
나 1평, 아, 가면 신자 1평 봐줘.
1평 보고 계속 볼게. 저 두 마리?
항암이 2층에서 보면 1평 집 1, 옆에 보임. 2층.
2층에서?
아니.
맞다.
한 명만. 한 명만.
제가 할게요.
한 명은 4번 핑 봐주고. 니 거기 봐주고. 항암이가 1번 핑 봐주고.
빼꼼 에미사로 대가리 터진가요?
아이, 잘 터치해야지. 뒤쪽 마녀집 사람 있다.
자, 1번 핀 쪽은 일단은 인기척 없음.
연막 깔았음, 애들.
인기척 있음, 인기척 있음, 인기척 있음, 여기 있음.
<laughs>
예?
1번 능선 쪽.
와, 따.
애들 연막 깔고 나온다, 1번 핀. 아, 4번 핀.
4번.
오케이.
그 왼쪽 각 쏜다.
이쪽까지 있는데? 야, 이거 못 봐주겠다, 연막 때문에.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서클 줄면 와야 되게 돼 있어.
어,
이쪽, 나무 뒤.
여기 단차도 있다. 야. 아, 그래.
나이스.
오케이.
왼쪽.
오케이, 끝. 1번 핀 끝, 1번 핀 끝. 길리 죽었어요.
잠겼는데, 쟤. 때린 거.
끝났나?
길리 죽었어요.
4번 끝났나?
경박사.
4번 끝?
4번 끝.
3번 있었거든. 3번 또 있었다, 세영아. 알았어, 3번 단차. 길리. 여기 나무지.
나이스.
기절.
나이스.
어, blue, blue, blue.
블루 존 간다. 뒤에 집 내려온 거 아니야?
우리 그 아까 보급 쪽, 보급 쪽, 보급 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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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급 쪽, 보급 쪽.
보고.
어디고?
보급 쪽.
뒤에, 뒤에, 뒤에 1번 핑. 1번 핑 하나. 나 밀게.
야, 폭 갔다, 폭 갔다, 폭 갔다. 야, 기절이야. 확킬.
우리 4대2, 4대2.
4대1.
4대1.
저기 3번 쪽에 있었는데, 단차.
예, 하나 엎드렸. 압류.
기절한 거. 아예 킬 안 들어온 거 같은데. 친구 둘, 저쪽
3번이요.
가면 살렸나 본데.
둘인데?
얘 모노게만 막으면 끝날 듯? 모노게만 막어.
아까 이쪽이었거든, 3번. 3번 쪽.
왜 오른쪽 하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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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리, 있다, 3번 있다. 너무한데? 3번.
둘, 둘, 저기 둘, 저기 둘.
아.
왼쪽으로 하나.
뛴다.
길리 한 대. 링스 한 대.
나이스.
온다, 왼쪽 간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스, 뭐야. <laughs> 오자마자 치킨 먹었네.
아, 자리 개 좋았다.
씨.
항암치.
지렸다, 지렸다.
성현이 형 없으니까 치킨 먹었다고 전해주세요.
<laughs> 스크린샷 찍어서 올려라. <laughs>
아, 두 명 안 나오.
아, 지렸다.